일렉트로룩스 프리미엄 식기세척기 어떻게 다른지 알아볼까요? 일렉트로룩스만의 기술 컴포트 리프팅. 세계 최초 인체공학적 25cm 리프팅 기능으로 허리를 숙이지 않고도 식기적재가 가능합니다. 잔여 시간을 즉시 확인할 수 있는 타임빔 기능, 세척 완료 시간을 조금 더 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묵은 기름때부터 눌러붙은 소스까지 70도의 고온에서 강한 수압으로 세척하는 익스트림 살균 기능 역시 갖추고 있죠. 유해균을 99.999% 제거해 걱정 없이 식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360도 멀티 분사 기술을 통해 사각지대 없이 식기를 항상 새 것처럼 유지시켜줍니다. 세척 완료 후 10cm 자동 문 열림 기능으로 물얼룩을 방지하는 에어드라이, 그릇의 오염도를 스스로 판단하는 오토 모드와 집중 살균 모드로 항상 식기를 깨끗하게 세척하고 경제성 역시 확보하고 있습니다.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것은 기본이겠죠. 다양한 디자인 어워드 수상에 빛나는 일렉트로룩스 프리미엄 식기세척기 800. 일렉트로룩스 식기세척기와 함께 삶의 가치를 더하세요.